또 모르는 정보도 있지만 거기서 또 인간관계가 형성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네.
네네.
제일 관심 가졌던 거는 성교육. 네, 관련해서 엄마들이 남자 친구들 가진 엄마들은
음, 네네.
네.
네, 제일 많이 관심 갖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아이를 버리는 게 엄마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엄마의 너무 많은 관심과 이 지원을 위해서 애가 <laughs> 망쳐지고 있을 수도 있다.
네. 네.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요즘 인터넷에 보면 병원이나 치료기관에서 진행하는 부모 교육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주제도 다양하고 관심 있는 내용도 있어서 참여를 해볼까 싶다가도 괜히 시간만 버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미루고 있는데요. 어머님들은 그런 부모 교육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도움이 됐는지, 교육비는 대략 얼마인지 궁금해요. 또 부모 교육에서 들은 이야기 중에 인상적인 이야기가 있다면 공유해 주세요.
부모 교육이 찾아보면 관심 있게 찾아보면 너무 많아요.
그렇죠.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못 듣는 거지 너무 많아요.
네.
진짜 유명한 강사분들이 나오는 것도 있고 저는 그래서 교- 학교에서 이제 이제 그 가정통신문이 나와요.
네. 네.
그러면 거기에도 부모 교육이 있고 도움반에 따로 또 부모 교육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네. 음. 네네.
그런 거 항상 들으러 다니고 그다음에 이게 사실 이 커뮤니티가 좀 중요한데 모든 정보들을 우리 사실 커뮤니티에서 많이 얻잖아요.
음.
우리 엄마들 이제 단톡방 이런 데서 왜 무슨 이제 무슨 교육이 있다라고 공지가 뜨면 제가 시간 봐서 최대한 그거를 들으려고 노력을 해요.
음. 네네. 음. 네. 음.
가면 정말 유익한 내용들이 많거든요.
음. 음.
우리가 장애아이를 키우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들어보면 위안되는 말도 있고 도움되는 말도 많고 그래서 그거를 많이 듣는 편이에요.
네네네. 네. 음. 네. 어, 저도 학교에서 가정통신문 오는 거는 많이 이제 받아봤는데 시간이 사실 저학년이다 보니까 왔다 갔다 또 거리 갔다 오는 시간이 안 맞아서 학교에서 하는 건 못 들어봤고 가족지원센터에서 하는 부모 교육은 저 빠지지 않고 좀 들으려고 가깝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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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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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용이 뭐 따로 없고 네, 마음 편하게 들을 수 있고 처음에 제일 관심 가졌던 거는 성교육 네, 관련해서 엄마들이 남자 친구들 가진 엄마들은 네, 제일 많이 관심 갖더라고요.
네, 네, 음, 음, 네, 네, 음,
<laughs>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성교육 많이 성교육 들으러 갔었고 처음에 그리고 비장애 관련 네, 교육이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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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서로 위주로 저희가 가족이 돌아가다 보니까 온 관심은 서로 위주로 이렇게 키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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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얘가 큰아이가 삼 학년쯤인가 아이가 조금 힘들, 네, 힘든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항상 저는 큰애한테 네가 양보해. 어, 네가 배려해야 돼.
음,
너가 동생이 아프잖아. 너는 네가 누나니까.
음,
뭐 항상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
네, 음, 음,
근데 삼 학년 되니까 얘가 말수도 없어지고요.
음,
무슨 행동을 하면 항상 울음부터 터뜨리고, 그러니까 아이가 뭔가 어, 뭔가 이게 이상이 있구나.
음, 음,
아이가 어, 엄마 엄마의 애착이 부족해서 그러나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었거든요.
음,
그런데 부모 교육을 듣고 나서 이게 제가 정말 잘못된 생각으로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있- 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서로가 잘 되면 어, 큰애도 어, 더 좋을 거야.
음. 네.
얘가 좀 편, 어, 나아지면 큰애도 생활하는데
음, 음,
음.
좀 더 편해지겠지. 이런 생각으로 사실 키웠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로지 서로만 잘 크기를 키우기를 바랬던 것
음.
네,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 큰아이를 더 잘 키워야 되고, 큰아이를 더 많이 칭찬해줘야 되고, 그런 거를 좀 듣고 도움이 많이 됐고, 그 얘기를 이제 저는 교육 듣고 오면 신랑이랑 항상 예, 대화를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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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어, 이게 우리가 지금 잘못, 네, 잘못 방향을
네.
음,
잡고 갔던 것 같다. 큰 아이를 더 이렇게 챙겨야 된다고 한다.
네,
그러면서 저희가 완전 바뀌었거든요. 교육 듣고 와서는 큰 아이를 더 막
음,
네.
치켜 세워주고
어, 네, 음,
아.
칭찬도 많이 해주고 그러면서 정말 저희가 큰 아이가 좋아지니까 큰 아이가 또 서, 서로를 데리고 뭘 가르쳐 주거나 같이
음, 음, 음,
네.
놀아주거나 이런 모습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 너무 다행이다.
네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요.
어, 네,
부모 교육 정말 네, 너무 좋아하고 꼭 들으시라고 추천해주고 싶어요.
음, 음, 네, 음,
네.
부모교육이 이제 그 장애인 가족지원센터에서 하는 경우 거의 무료죠.
네, 네네,
네, 무료.
무료고, 그리고 복지관에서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그런데 복지관에서 하- 장애인 복지관이나 아니면 사회복지관 같은 데서 하는 경우는
음,
네, 음,
무료거나 아니면 자부담이 한 오천 원 정도 있는
네,
음, 음,
경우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음, 네,
근데 그런 교육을 받아보시면 좋은 게 우선은 내가 모르는 정보에 대해서 아는 것도 좋은데요.
네,
보통 보통 모르는 정보도 있지만 거기서 또 인간관계가 형성되는 부분이
음, 음,
음, 네네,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교육이 아, 우리 애들하고는 안 맞아 이런 교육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네,
음,
그런데 그런 경우라면 옆에 계시는 또 그
음, 음,
음,
같은
네,
음,
처지의 분들하고 막 얘기를 하면서 딴 데 갔는데 이렇다고 하더라 이런 얘기까지 또
음,
음, 네네,
듣고 오게 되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모 교육을 한다라고 하면 꼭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음, 네,
음, 네,
같아요.
네, 그럼요.
예.
그리고 시간이 정 없으시다 하게 되면 의욕만 있으시다면 유튜브에도 좋은 강의들이 되게
네, 음.
예.
많아요. 그래서 전 유튜브 강의도 좀 많이
아, 맞아요.
어.
듣거든요.
음, 네, 네.
거기 유명한 우리 뭐 박사님들 많으시잖아요.
그쵸. <laughs>
그 중에 딱 어, 오땡땡 그
네, 맞아요.
예, 예.
선생님 거를 좀 많이 듣는 편이에요.
네네. 많이 들어요. 네.
그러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되고
어.
음,
음.
좀 이제 좀 많이 배우고 느끼게 돼요. 그리고 제가 요번에 겨울방학 하기 전에
네네.
예.
특수교육지원청에서 또 이제 하나 큰 강연이 있어서 거길
예. 예, 맞아
음,
갔는데
있었어요.
네.
거기 선생님이 이제 어, 어떤 특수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 계시다가 퇴직을 하신 선생님이 나와서 강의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분 말에 모든 걸 다 동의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몇 가지 제가 들은 것 중에 아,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음.
음.
생각됐던 게 우리 아이를 버리는 게 엄마일 수도 있다라는
예.
맞아요.
거예요. 그래서 엄마의 너무 많은 관심과 이 지원을 위해서 애가 망쳐지고 있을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아이가 적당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어, 할 수 있게 내버려둬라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얘기.
근데 그게 너무 와닿은 거예요. 제가 진짜 생각해봤더니 핀도 요걸 꽂아야 되고 뭐 이거 하게 되면 빨간색 뭐 노란색 있으면 얘 빨강선 이제 빨강라면 그날따라 이제 옷에 노랑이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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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면 슬쩍 야 이게 더 잘 어울려.
음.
<laughs> 노랑 딱 꽂아 이런 게 있잖아요.
<laughs>
막 엄마 마음대로 좀 하려고 하는
예.
음.
예.
게. 그리고 아이가 단추도 뭐 이렇게 끼우는데 급하니까 시간이 급하니까 제가 다다다닥 다 해주고 막 이런 경우가
예.
음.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지가 삐뚤게 시간이 모자라서 좀 못하더라도 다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네. 음. 음. 맞아요.
그게 얘한테 다 이제 득이 되고 플러스가 되고 나중에 진짜 어, 어, 저 뭐죠?
네. 음. 음.
음, 어, 직업뿐만 아니라 얘가 성인으로 정말 제대로 된 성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모든 기회고 모든 다 이 과정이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직업까지. 예. 예. 음.
음.
제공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분이 그 장, 발달장애인 직업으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아,
직업,
음.
들으셨어요? 같이 그 강의?
예, 지, 아니요. 저는 그 강의를 듣진 않았는데 다른 곳에서 또 그분 강의를 들었었어요.
아, 네. 아, 네네. 네네. 음,
음.
그랬는데 거기서 일상생활적인 부분을 저희는 이제 마음이 급하잖아요.
음.
급하고 답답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신발
네. 네네.
음.
네.
신겨주고 이게
그쵸.
맞아요.
다들 안 좋다고 하지 마, 말아라.
안 좋아요. 예, 맞아요.
그 아이가 할 수 있게끔 해줘야지 아이가 스스로 아 이게 하는 거구나 알고
네. 음.
네네.
음.
그리고 밖에 나가서도 그게 되는 건데
음.
음,
집에서 해줘 버릇하면 이건 안 해도 되고 손 놔도 되는 거.
음. 네.
그래가지고
음.
네. 음.
그 선생님 강의 듣고 되게 좋았었어요.
강의가 그분이 되게 유명하신가 봐요.
되게 유명하신 분이세요.
제가 여, 그 강의를 들으러 못 갔는데
네.
음.
여러 명한테 어, 그날 너무 좋았다 하면서 같은 얘기를 여러 번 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저도 아, 그 들으러 갔어야 되는데 하면서 되게 아쉬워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부모 교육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조금
음. 음.
네.
음.
찾아가서 좀 듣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일회성 원데이 강의도 있지만 이게 회기별로 해서
네. 그쵸.
아,
한 십 회기 정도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도 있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그런 부분 이제 부모님 심리 지원하고도
아, 네.
음.
연관이 돼서 뭐 부모님의 자아 찾기 아니면 부모님
음,
네.
스트레스 뭐 해소하기 이런 부분들도 같이 끼어서 부모 강의하고 이제 같이 엮여져
음, 네.
네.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럼 그런 경우 들으시면 너무 좋죠.
네.
음.
좋죠.
예.
음.
정말 도움 많이 돼요. 그리고 꼭 도움 되지 않아도 거기 가서 한번 들으면 우리 애한테 왠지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하다가 아 그러면 안 돼
네.
예.
이러고 먼저
맞아요.
<laughs> 네.
제어하고 또 그 마음이 사라질 때쯤 또 한번 다른 거 들으러 가고 <laughs> 그러면서 이어가는
그쵸. 맞아요. 끊임없이.
<laughs> 네네.
거죠.
음, 네.
우리아이 연구소에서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메일 우리아이 네이버닷컴으로 연락 바랍니다. 우리아이 연구소.